어, 잘못 들어왔어요. 여기 저희 집 아니에요. 잘못 왔어요. 여기 어디에요? 여기, 여기 어디에요? 어? 아유, 옆에 카르슈. 굿바이. 아유, 까비다. 혹시 가는 길에 마지막 만찬이라도? 마지막 가는 길에 밥이라도 뜨끈한 밥이라도 한 숟갈. 아니, 아우 씨. 나 더 못하겠다. 어? 졌다 사이퍼즈야. 응, 내가 졌어. 컴퓨터 포맷 괜히 했네. 미안하다. 어? 너의 의견도 묻지 않고 컴퓨터 포맷 함부로 해서 미안하다. 그냥 내가. 어? 아, 힘들다. 그냥 그냥 힘들어. 지금 마음도 힘들고 지금 그냥 컴퓨터도 힘들고 그냥 다 힘들어 그냥. 어? 죄송한데 유튜브 당분간 좀 쉬겠습니다. 왜 쉬는가? 포맷에서 영상이 없음. <laughs> 아니야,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나, 나 뭐 했어? 나 십일 년 동안 뭐 한 거야 지금? 아니 진짜 정신 못 차리네. 어? 정신 안 차려? 전 시즌 에이스 아닙니다. 저 그런 적 없어요. 저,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저 브론즈입니다. 아니 잡게 했잖아요. F 눌렀잖아요. 뭐 자꾸 그렇게 곰 발바닥이 뭐 얼마나 빠르길래 내가 어? 내가 몸무게 한 삼십 킬로그램 덜 나가고 뭐. 아, 안되겠다. 싸가지 없는 이 하이브리드 새끼.
아니야, 쓰레기가.
웃어? 아니 우, 웃겨? 너는 너는 이게 웃겨? 어? 너는 이게 웃겨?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니 웃겨? 언제까지 웃나 한번 보자 그냥. 어? 아니 뭐 언제까지 웃나 한번 보자 그래.
드립이야 딱대. 바로 풀코스 들어간다. 웃어봐. 웃겨? 웃어봐 어디. 아직도 웃겨? 웃어봐. 어? 야, 우리 어디 갔냐 쟤? 어? 울어? 웃어 이 녀석아. 아니 웃지마 이 녀석아. 왜 웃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바로 스페 쓸 겁니다. 그러면 잡를 하기에는 우클릭 연계가 돼서. 아우씨, 아우씨, 아우씨. 아 진짜.
아직 아니야.
아 진짜.
누가 나를 불렀나?
봤나? <laughs> 진짜 탱손 쪽 미쳤네. 잠깐만. 아니 대뜸 트리베 트리베 저 스파이를 써가지고 저 먹는 거 맞네 저거? 아 트리베가 아니네. 트릭시 트릭시네. 제가 지금 많이 힘들어요. 제가 지금 많이 힘듭니다 진짜. 어? 양해 부탁드립니다. 좀 힘들어서 그래요. 응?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힘들어서 그래요. 제가. 넌 딱 대라 이 녀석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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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온몸에 저 무거운 갑옷을 다 걸쳤는데 팬티 하나밖에 안 입은 나보다 빠른 게 말이 되냐고.
아, 누구세요?
이리 와. 어떻게 요리해 부서져라. 깨져라.
아, 진짜 진짜 아니 진짜 진짜. <laughs> 할배요, 웃지 마소. 할배요, 할배요.
좋아, 좋아.
비트메시! 비트메시! 나이스.
누가 재물이 될 테니?
<laughs> 아, 냄새가 나는데.
어떻게 요리해줄게? 부서져라. 비켜.
자, 오른쪽 무빙 치면서
탄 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커피콩 노동자 새끼. 아, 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 너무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니,
일단 물러나 주.
내 국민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냥. 아, 넌 또 뭔데? 가라. 죄송합니다. 제가 아, 죄송합니다. 그, 아, 죄송합니다. 그냥 <laughs> 자숙의 의미로 당분간 좀 쉬겠습니다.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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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야, 미안. 아, 킬맨 미안하다. 아유, 빅터 아들아. 아유, 빅터 아들아. 아, 빅터 아들이 아니라 헬레나 아들아. 헬레나 아들아, 미안하다.
짜릿한 맛이군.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아, 씨. 어? 어, 어떻게 할 건데? 어, 그래. 빈틈이실 발견. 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누가 제물이 될 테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웃겨? 너는 지금 이게 웃겨? 너는 사이퍼즈가 웃겨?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가 그렇게 웃기지? 울어? 너는 사이퍼즈가 슬퍼? 대답 좀 해보시라고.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고음 마냥 코한만 지르지 마시고 대답 좀 해보시라고. <laughs> 연어 보소, 연어 보소, 연어 보소, <laughs> 연어 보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야, 연어 아주 싱싱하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
야, 이 기상청이 아주 싱싱해 그냥. 야, 에이, 아니 그, 너 너는 왜?
이쪽이 위험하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러지 마라. 아이작이 뭐 잘못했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작이 그냥 불쌍한 아이일 뿐이야. 아이고, 빅터 엄마야. 아니 이거 빅터 어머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laughs> 아, 나 힘들어. 내가 내가 지금 <laughs> 내가 지금 내가 녹았음 지금.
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쏘리픽이 왜 들리지? 차단했는데. <laughs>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드렉슬러 물었죠. 언제? 바로 지금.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얘들아 이거 녹여 먹으면 안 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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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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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임마, 여기가 어디라고 이런 싸가지 없는 행동을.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놈이!
동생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저런 싸가지 없는 행동을. 트릭시 여기 있다. 트릭시 베이퍼 여기 있음. 냄새 왔다 지금. 이 트릭시 냄새다 이거. 어? 여기 있다 트릭시. 응? 어디냐? 어? 언제 온대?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너 여기 있잖아. 어? 너 트릭시 여기 있잖아. 어? 너 없는 척 왜 한대? 어? 너 여기 있잖아. 쉐복이 아니라 아이작이 대기를 타니까 안 온 거 아니에요. 쉐복이 아니라, 응? 막 헐레벌떡 뛰어오다가 아이작 안 보이니까 아, 아이작이 기박하나 보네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쟤네가 안 온 거 아니야 지금. 저 걔라 이 녀석아, 너 무적 아니야. 정신 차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가 탱커 줄 아네? 아이작아 정신 차려. 너 무적 아니야. 너 탱커 줄 아니야. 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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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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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돌 패는 중! 돌 패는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지가 어어어어 방금 뭐냐 방금 뭐냐 드레슬러 방금 뭐임? 아니 적팀 드레슬러 방금 우리 팀 길에 있던 거 아님? 아니 내가 이거 환각이 보이나? 아니 내가 환각이 보이나 지금? 아니 방금 방금 드랙이 여기 있었는데? 아니 아니 드랙이 여기 있었다니까요? 아 잠깐만. 아 이건 진짜 쉬어야 된다. 이거 이, 이, 이 상태 안 좋다 지금. 아 진짜 쉬어야 된다 이거.
고생했다우 간식 먹고 자.